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조금 이슈가 있는 인물을 준비했습니다.
응, 응.
보여주시는 대로 느낌을 주시는
아, 이슈 이슈 하지 마. 너 그거, 너 그 자꾸 그 낚시하지 마. 더 헷갈려. 응.
<laughs> 사실 아무 일도 없어요.
그건 또,
불러드릴게요.
아우, 저 왼손 바가지.
남자분입니다.
응.
성을 알려드릴게요. 윤씨입니다.
연예인이지? 조명 밑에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박수 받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오, 네.
음. 내가 몸 많이 움직이면서 시원시원합니다. 어, 할머니가 볼 땐 뭐 그렇게 크게 뭐 부모가 대단하거나 이런 건 아니야.
네. 음.
대단한 집에 태어난 건 아니지만, 어, 내 고집으로 내가 좋아하는 거를 안 놓고 왔기 때문에 빛을 발했다. 어, 할머니가 볼 때는 뭐 십수년 전, 어? 근 이십 년 전, 십수년 전은 진짜, 어? 빛이 반짝반짝하고 최고의 어느 위치까지도 가지 않았었나? 음, 음, 그렇게 보여요.
오, 네, 네.
그래서 매니아층이 두껍습니다.
음,
할머니가 볼 때. 연예인 맞지? 음, 음.
네.
어, 매니아층이 두껍고, 쉽게 말하면 팬층이 두껍죠.
음, 음,
어, 팬층을 두껍죠. 어, 그래서 약간의 뭐 슬럼프도 좀 있었다.
음.
어, 슬럼프도 좀 있었다. 혼례혼인 예탄도 뭐 제대로 잘 들어와서, 어?
네.
어, 내가 볼 때는 배우자 자리도 지금은 튼튼해요.
네.
어, 자손의 자리도 튼튼합니다.
음,
어, 자손의 사주를 봤을 때는 둘까지는 가질 수 있어요. 본인들이 원한다면. 음, 음, 둘까지는.
음,
음?
네.
음, 다 세상 없어도, 어, 본인들이 뭐 안 낳겠다 그러면 요즘 모르겠지만 난다 하면, 어, 딸 하나 아들 하나, 어, 사주에, 어, 딸이 먼저일 것 같고, 음.
네. 음,
지금은 몇 년간은 뭔가, 어, 조명 밑에 환하게 도화를 꽃 피우기는 안 보인다.
음,
지금 이십삼 년도죠.
네.
이십, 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 경자년. 경자년 넘어오면서 기해년 후반, 경자년 넘어오면서 이천이십 년도거든요.
네.
병역이 확연하게 들어왔어요. 응? 병역이. 근데 아마 이게 경자년보다 기해년, 그러니까 십구 년도부터 어떻게 보면, 어, 내가 병역은 자리를 잡고 있었고요. 어? 이십 년도 이때부터 병역이 확연하게 나한테 들어왔다. 그런데 이걸 보면 뭔가 할머니가 볼 때는 이름 있는 병이다 하는데 뭐 수술을 해서 어딜 잘라내고 뭐 뽑아내고 이러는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시간 싸움, 응?
음,
그래서 한 이 년, 작년 특히 작, 작년 초반까지 한 이 년간, 어, 이분, 어, 병원에 있던, 병원 치료를 하던 응?
네. 네.
어, 뭔가 몸에 칼을 대든 아니면 뭔가 치료를 하든 좀 이름 있는 병이거든요. 그렇게 한 이 년은 조금 고생을 했어야 되고, 지금은 작년, 어, 작년, 올, 지금은 많이 어떻게 보면 건강의 그 병액은 소멸이 된 상태.
음,
음, 다만 뭐 이것 때문인지 어쩐지 모르지만 한 응?
어,
이, 삼 년, 삼, 사 년은 내가 주춤하는 운, 그렇다고 끝난 운이 아니라 어, 좀 주춤한 병, 뭐 이 사람 건강운이 깨지니까, 건강운이 깨지니까 올해까지는 뭔가 크게 막 내가 짠 하는 어떤 네가 이슈를 갖고 오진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음, 음, 음,
음, 음, 제가 볼 때. 근데 이제 어, 내가, 내가 하는 일, 하고자 하는 일, 올 겨울이나 내년, 어, 올 겨울 연말이나 내년을 뭔가 이 준비하지 않을까.
음,
다시 시동을 걸으려고 자기만의 길을 끝없이 가는 사람이에요. 어, 인기가 많든 없든 이 사람은 쉬지 않고 끝없이 뭔가 내가 자기가 좋아하는 자기의 길을 가고 있는 사람이거든.
네.
다만 어, 짧으면 이, 삼 년, 길면 삼, 사 년, 어, 내가, 어, 내 건강운이나 나의 운기나 활동하는 운기나 이게 좀 다 깨졌어요.
음, 네. 아,
음, 그래서 멈출 수밖에 없었지 않았나. 그런데 지금은 제가 볼 땐, 어, 뭔가 크게 뭐 수술해서 뭐 어디를 하나 잘라내고 이렇게도 안 보이고요. 어, 지금은 다시 또, 어, 내가 슬슬 시동을 걸고 움, 움직이려고 하고 뭔가 내가 좋아하는 거.
음,
음, 이 사람은 조명 밑에서 있어야지만 숨 쉬는 사람이에요.
음, 어,
그래야 자기가 아무리 먹을 게 많고 가진 게 많아도 놀고만 아무것도 하지 말고 내가 좋아하는 거 하지 마 이러면 이 사람은 병 얻어요. 대로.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거, 어, 내가 하는, 응?
음,
그런 거, 그런 걸 하면서 살아야 되는 사람이거든.
음,
올 겨울이나 내년쯤 되면 뭔가 크든 작든, 어, 내가 다시 활동하고 내가 뭔가 계획하고, 어, 서서히 준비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음, 네.
조명 밑에 있어야 된다고 하셨는데, 이분의 직업은 가수예요.
음, 음,
건강운도 깨졌다고 하셨잖아요.
음, 음.
희귀성 암을 앓은 걸로, 네.
암이에요? 음, 음.
희귀성 암. 이 림프에, 네.
아, 림프에? 음,
근데 이분 앞으로의 건강운은 괜찮으실지.
음. 요번에 작년, 재작년이요.
네.
작년보다 재작년에 이 사람이 건강을 최고 많이 심하게 꺾여서 그때 잘 고비를 넘어라.
음,
근데 명땡수 때문이고요. 제가 볼 땐 지금은 어, 뭐 암이라는 거는 향후 오 년을 바라보고 완치를 한다 하지만 제가 볼 땐 지금 괜찮아요.
네. 어, 선생님 아실 거예요.
어, 어, 음, 음.
남자 윤 씨. 윤도현 씨입니다.
윤도현 씨?
네.
와이비인가?
예, 예, 와이비.
어, 어, 윤도현 씨, 아, 가만있어. 윤도현 씨가 암이야?
네. 혈액 무슨 희귀성 암이에요.
그 지금 투병 중이야?
네. 근데 이제 완치가 되셨대요.
오,
그러니까 올해가 삼 년 정도 됐는데 암은
암은 오 년 지나야 되지 않아?
근데 본인이 이제 완치라고 하네요.
오,
근데 이제 좀 지켜보기는 봐야겠죠, 이제.
어, 어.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예, 지금, 어, 작년, 재작년이 건강운이 진짜 많이 안 좋았고요.
네. 어,
어, 지금은 그래도, 어, 건강운이 다시 사이클이 돌기 시작한다는 건, 어, 괜찮아졌다라는 거거든요.
어, 음, 음.
음, 아, 윤도현 씨가 암이 걸렸어?
이게 아무한테도 알리지도 않고 부모님한테도 알리시지 않았대요. 그래서 괜찮아지셨으니까 이제 알리는 거, 예, 예.
아, 아, 이제 알린 거야? 그게 이슈야?
네.
아니, 씨.
좀 괜찮아지신다고 하니까, 왜냐면은 이게 얼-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응, 응. 그럼.
네.
그건 겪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르지.
그러니까요.
어, 어.
이게 선생님 이렇게 아무리 큰 병이어도 이렇게 이렇게 치고 갈 때가 있는 건가요?
응. 그럼요.
건강이?
네. 응.
어,
치고 갈 때도 있고 또, 어, 그냥 치고만 갈 거를 또 인간이 미련해서 그냥 냅뒀다가 나중에 더 악화되게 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이 사람은 뭐, 예를 들어서 사십 대 후반, 어, 오십이 되기 전에 뭐 오십 대 초반 큰 병액을 한번 앓고 가라 하는, 어, 그런 어떤 또 나의 그런 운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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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어, 그래서 그거를 또, 근데, 어, 저는 그때 아, 멀쩡했는데 이런 사람도 있거든.
음, 음,
그 나중에 그 고, 한번 내가 겪고 넘어가야 될 걸 안 겪고 넘어가면 그거에 대한 또 대가가 따르거든요. 나중에 크게, 이거는 병액을 잡았잖아.
네.
치료가 됐잖아.
음,
나중에 치료할 수 없을 때 내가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 어, 어, 어.
어,
그리고 모든 병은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라 하잖아요.
네.
난 너 때문에 암에 걸릴 것 같아, 씨. 너가 스트레스를 너무 줘갖고, 어?
제가 뭘 또, 아, 그렇다고.
어.
아유,
스트레스 받아서 난 명이 짧아질 것 같아. 내 원래 백오십 살 살 것 같은데 너 때문에 난 백십 살까지밖에 못 살 것 같아. 그래서 아마, 어, 그래도, 어, 적절하게, 어, 치료를 잘 했고요.
네. 음,
제가 볼 때 지금 볼 때는 그게 뭐 갑자기 뭐 더 나빠지거나 재발한다 이건 아니고 잘 잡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겨울이든 내년이든, 어, 뭐, 어, 조금씩이라도, 어, 활동하고 뭔가 준비하고 그러지 않을까 싶은데?
네. 음,
음, 음, 음, 음.
네.
나 윤도현 씨 좋아하죠.
저도요.
음, 네, 음.
팬이 굉장히 많으시고, 많으니까 또 빨리 돌아오셔야죠.
음, 맞아. 그럼요. 어, 어, 음, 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